자, 보자. 다항함수 입장에서 에프에이가 영이다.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이다 라고 하면 어떤 말이라 했어?
영을.
아이씨, 야, x 빼기 a의 제곱을 인수로 가진다라고 했지. 그럼 얘도 다항함수 입장에서 보면 얘는 x제곱을 인수로 가진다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고, 에프영이 의미하는 건 상수항, 에프프라임 영이 의미하는 건 x의 계수. 그래서 식을 세울 수도 있고, 오케이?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지엑스가 요렇게 거지 같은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이라고 돼 있네. 그러면 이것도 다항함수를 적분한 거니까 다항함수 맞죠? 얘도 다항함수 적분하고 어차피 접었자, 접었지만 연속에 영향은 없죠. 맞습니까? 이 각각의 구간에서는 연속에 의심은 안 해도 된다라는 거야. 그런데 x는 c라는 곳에서 함수가 달라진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럼 x는 c에서만 연속성을 확인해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좌극한 integral 영부터 c까지 에프티 디티 플러스 오라는 놈과 그 다음 여기 c 넣었을 때 절대값 영부터 c integral 영부터 c 에프티 디티 빼기 삼분의 십삼이라는 놈이 같아지는 순간은 딱 c가 몇 개라고요? 한 개라고요. 이해 갔나? 중요하다. 딱 그 순간 한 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절대값 나와 있으면 쫄지 말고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나눠야 될 거 아니냐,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 모양과 이 모양이 같아 안 같아? 같잖아, 그치? 그럼 얘가 만약에 양수로 풀린다면 이거 이거 날라가서 좌변은 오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이니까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럼 얘는 절대값이 음수로 풀려야 되는구나. 즉 영부터 c까지 에프티 디티가 삼분의 십삼보단 작거나 같아야 되는구나. 이해 갔니? 얘가 음수로 풀려야 되는구나 라고 바, 먼저 받아들이고 나서 얘를 먼저 풀어보면 영부터 c 플러스 삼분의 십삼이라서 넘어가면 두 배가 될 거고요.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는 거 알겠습니까? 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가 될 거고요. 맞죠? 이해가셨습니까? 그래서 영부터 c까지 에프티 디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라는 거. 됐지? 그러면 얘가 음수가 이, 이, 이 부등식 만족하는 거 맞습니까? 영부터 c까지 얘가 삼분의 십삼보다 작다라는 가정이 들어갔고 얘를 절대값 풀었지 않습니까? 자나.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 그렇게 말했어야지. 집중 잘하고 있네. 아, 집중하고 있는지 본 거야. 선생님 못 믿어? <laughs> 됐죠? 이해 가셨습니까? 음. 아, 제깍제깍 따박따박 그때 그 순간 말해야지. 아, 뭐 좀 다. 됐어요.
그러면 얘가 되는 순간은 삼분의 일이 되는 순간 딱 몇 개? 한 개다. 와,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다. 일단 에프엑스 식 세웁시다. 에프엑스는 최고차항계수 사제. 근데 아까 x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 했지? 그러면 사 차 함수니까 몇 개 모자랍니까?
두 개.
어, 인수 두 개 모자라지? 예, 예, 네. 아, 최고차항 삼 차니까 한 개 모자라지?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사 엑스 플러스 a라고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이해가셨습니까? 그래서 사 엑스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돼서 얘를 적분하겠습니다. 얘는 x 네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엑스 세제곱 영부터 씨까지요. 그러면 c 네제곱 삼분의 일 에이씨 세제곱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어, 양변에 삼을 곱하게 되면 어, 삼 씨 네제곱 플러스 에이씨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근데 이거의 근이 몇 개?
한,
한 개. 무조건 한 개. 그러면 c에 대한 변수로 취급하셔야 되고요. 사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근이 몇 개?
한,
한, 한 개. 알았어요? 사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건 한 개. 그럼 어떻게 돼야 된다? 극소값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 이해 갔나요? 이해 갔나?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려워요? 아, 이거 적당히 어려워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뭐 이렇게 어려워요? 와, 마 진짜 골 때리고 골 때린다. 자, 미분하겠습니다. 이거를 에이치씨라는 함수로 잡고요. 네, 미분하겠습니다. 그러면 H prime C는 십이 씨 세제곱 삼 에이씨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십이가 아니라 삼 씨 제곱으로 묶어낸다면 사 씨 플러스 a가 되는 거 맞나요? 그럼 는 영 하면 c는 영에서 뭐가 나온다? 중근이 나오지. 그럼 그 값으로 인정해야 하네. 안 하지. 그럼 c는 뭐다? 마이너스 사분의 a에서 그 값이 되겠다. 됐나요? 선생님, a가 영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그러면 c는 영, 삼중근 되지. 삼중근이어도 그 값으로 인정해야 하네. 한다. 짝수 제곱근일 때만. 왜? 아, 짝수 제곱일 때만. 왜? 부호가 안 바뀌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안 바뀌는 건 짝수 제곱일 때잖아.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야 그 값을 인정한다 했잖아. 맞지? 단순히 중근일 때 그 값을 안 가집니다 라는 것은 그건 이제 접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선 부호 변화를 안 일으키기 때문에 그 값을 인정 안 한다는 겁니다. 어찌됐건 a가 영이던 간에 a가 영이 아니던 간에 여기에서 그 값 가지는 건 확실하지. 그리고 그 값 한 개인 거 맞죠? 이해 갔나? 그래서 이걸 어디다 대입했을 때, 여기다 대입했을 때가 되는 거겠지. 그게 영이 돼야 된다. 그러면 C, 어, 미안. 여기다 대입해야겠죠? C, 에, 삼 곱하기 어, 이백오십육분의 a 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곱하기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a 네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거고요. 그럼 얘는 <clears throat> 이백오십육분의 삼 에이 네제곱, 그 다음 얘는 빼기 빼기 분모분의 사를 곱한다. 됐나? 그러면 이백오십육분의 사 에이 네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이백오십육분의 a 네제곱이 일이 되는 거고요. a 네제곱은 이백오십육이다. 얘는 이의 팔 승이다. 그럼 a는 사다. 풀마사다. 풀마사. 이해 갔나요? 어렵다 맞지? 왜 벌써부터 포기하는 표정이야? <laughs> 이거 안 해야지, 이거 오답 안 해야지 이런 표정이잖아. 다음 주에 검사한다니. 됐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야겠다. 지 일. 아 제발. 음, 네. C의 값이 한 개 되는 거 맞고, 그러면 A가 어디서 나왔죠? 여기서 나왔죠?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사 엑스 제곱이거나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 제곱이거나. 됐지? 그때 C는 뭡니까? A가 사라면 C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A가 마이너스 사라면 C는 일이 되겠네요. 됐지? 그래서 지 일은 이 순간부터 말하겠습니다. 지 일은 얘가 C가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는 거 맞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절대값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빼기 삼분의 십삼이 됩니다. 그리고 에프엑스는 여기 있습니다. 맞지? 자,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니까 바로 하면 일 플러스 삼분의 사 맞나? 이렇게 되면 얘는 삼분의 칠이 될 거고요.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 되니까 얘는 맞지? 이가 되겠네요. 됐지? 그 다음 지 일은 이제는 얘일 때 C가 어차피 일이어도 C가 어차피 일이어도 여기다 대입해서 상관없지? 여기다 대입해서 상관없고. 됐니? 왜냐면 연속이잖아요. 됐지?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위에다 대입합니다. 이번에는 위에다 대입하겠습니다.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플러스 오가 이거 되고요. 에프티, 에프티는 에프엑스는 이제 이거 쓰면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육 빼기 삼분의 사, 삼분의 십사가 되겠죠. 그럼 누가 최대야? 얘 더 최대지? 그래서 삼분의 십사. 이게 최종 답이겠네.